안녕하세요. 김도경 목사입니다. 코로나 상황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코로나가 확산되는 분위기라 다들 염려하고 계실 텐데요. 그러나 오늘 하루도 하늘 양식과 함께 힘차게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로 십칠 절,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로 십칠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계획을 세우면 좋을까? 어떻게 계획을 세우면 좋을까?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한 경영 컨설턴트가 미국의 하버드 엠비에이 재학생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 오랜 기간이 흘렀습니다. 이제 그 연구 결과를 발표하게 되었는데요. 연구 결과 가장 중요한 성공 요인은 목표 혹은 계획이었다고 합니다. 아, 목표와 계획이 뚜렷했던 삼 퍼센트의 학생들이 졸업 후 현저한 성공을 거두었고, 계획은 그다지 분명하지 않았지만 목표가 있었던 십삼 퍼센트의 학생들이 사회적 기준에서 대체로 성공적인 삶을 살게 되었더라는 것이죠. 한마디로 같은 강의실에 앉아서 동일한 강의를 들었던 학생들의 성공이 목표와 계획에 달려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연구 결과를 발표하면서 이 컨설턴트는 다음과 같은 유명한 말을 남겼다고 하는데요. 인생은 모든 것을 하기에 시간이 충분하지 않지만 가장 중요한 일을 하기에는 충분하다. 그러니 성공하려면 분명한 목표를 정하고 그것을 이룰 계획을 디테일하게 세워야만 한다.
아, 정말로 경영 컨설턴트다운 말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분명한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이룰 계획을 세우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아, 실제로 분명한 목표, 즉 가고 싶은 대학 혹은 하고 싶은 일을 정하고 계획을 세워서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과 그냥 수능 성적에 맞추어서 대학을 가겠다라는 학생은 이미 공부하는 자세가 다를 수밖에 없기에 그 결과는 굳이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겠죠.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는 우리 신자들은 어떻게 계획을 세우면 좋겠습니까? 분명히 세상 불신자들과는 다를 수밖에 없겠죠. 오늘 야고보 기자를 통해서 답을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의 배경에 대해서 잠시 알아야만 하는데요. 오늘 본문은 상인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이렇게 시작을 하죠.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야고보가 이 편지를 쓰던 당시에 이미 유대인들은 적극적으로 지중해 바다를 통해서 무역을 하려고 애를 쓰고 있었습니다. 이런 유대인들을 여러 나라에서 환영하는 분위기였죠. 어, 그러다 보니 많은 유대인들이 상업과 무역에 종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 유대인들은 상업과 무역을 통해서 거부가 되기도 했죠. 이런 유대인들의 사업 수완은 지금도 정평이 나 있어서 미국의 경제를 쥐락펴락 하고 있을 정도 아닙니까? 아, 여러분, 사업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 단기적인 계획을 세우고 중기적인 계획을 세우고 장기적인 계획을 세웁니다. 어떤 계획도 세우지 않고 사업을 하지는 않겠죠. 실제 금융권에서 사업자금을 빌리려면 사업 계획을 철저하게 세워서 제출해야만 합니다. 이 사업계획서를 꼼꼼하게 검토한 이후에 금융권에선 자금을 빌려주곤 하죠. 그러기에 다른 무엇보다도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계획을 세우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은 이런 사업, 즉 상업을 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떤 계획을 세우면 좋을지에 대해서 야고보는 조언을 해주고 있는데요. 그러기에 오늘 본문은 우리 기독 신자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기독 신자들은 어떻게 계획을 세우면 좋을까요?
우선 우리 인간이 세우는 계획의 한계를 알아야만 합니다. 자, 오늘 본문 십사 절을 볼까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새벽과 이른 아침에 뿌연 안개를 볼 때가 간혹 있습니다. 이런 안개 속에서는 운전하기도 힘들 정도로 앞을 제대로 볼 수가 없죠. 뭐라 할까요? 한참을 내다볼 수가 없다고 해야만 할까요? 그러나 어느 순간 이 안개는 모두 사라져 버리죠. 한낮이 되면 그렇게 온 세상을 덮었던 안개는 볼 수가 없습니다. 이미 모두 사라진 상태이기 때문이죠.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은 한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는 인생입니다. 아니, 한 시간 뒤에 자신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 수가 없죠. 따라서 아무리 자신이 최선을 다해서 치밀하게 계획을 세운다 하더라도 이 계획에는 분명히 한계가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물론 계획을 세우는 것은 준비하는 것이기에 반드시 해야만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그 계획이 꼭 이루어진다고 보장을 할 수는 없겠죠. 바로 인간은 유한한 존재로서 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계를 가지고 있죠. 우리들 주변을 보게 되면 신자임에도 불구하고 종종 낙심을 하는 분들이 있곤 하는데요. 바로 자신이 최선을 다해서 세운 계획이 계획대로 되지 않고 틀어지게 되자 낙심이 밀려오게 된 것이죠. 실제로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우리가 계획했던 많은 것들이 계획대로 되지를 않고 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 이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성도님들이 여럿 계시죠. 그러나 우리가 계획한 대로 모두 이루어진다면 우리는 인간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이 될 뿐이겠죠. 그러기에 자신이 세운 계획의 한계를 분명히 알고 설령 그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너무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신자로서 이것을 반드시 기억해야만 하는 것이죠. 이제 다음으로 주님의 뜻에 따라 계획을 세워야만 합니다. 자, 오늘 본문 십오 절을 볼까요? 십오 절 말씀 살펴봅니다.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인간 계획의 한계를 인정하라는 것이 곧 계획을 세우지 않아도 된다라는 의미는 결코 아닙니다. 그런 뜻이 아니죠. 즉 인간 계획의 무용론을 가르치는 것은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실제로 아무런 계획을 세우지 않아도 된다라는 그 가르침은 결코 성경적인 가르침은 아닙니다. 오히려 염세주의자들이 주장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겠죠. 여러분, 염세주의란 무엇입니까? 바로 세계와 인생에는 아무 가치가 없으며 개선이나 어떤 진보는 불가능하다고 보는 사고방식을 말해요. 그러기에 염세주의자들은 아무런 계획을 세울 필요가 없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렇다면 계획을 세울 때 어떻게 해야만 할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바로 계획을 하되 주의 뜻에 따라 계획해야만 합니다. 성경이 금하는 것은 계획 그 자체가 아니죠. 오늘 본문 십육 절을 보더라도 하나님을 떠난 인간 계획의 허탄한 자랑을 금할 뿐입니다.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따라서 성경은 주의 뜻이면, 주의 뜻이면이라고 말을 해주고 있어요. 주의 뜻이면 이란 뜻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세우는 계획에는 주님의 뜻이 들어가 있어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계획을 이루시는 분은 자기 자신이 아니라 삶의 주인이신 주님이라는 고백을 할 수 있어야만 하겠죠. 따라서 우리는 계획을 세우는 과정 속에 그 계획을 이루실 주님과 소통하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아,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무슨 계획을 세우고 계십니까? 어떠한 계획을 세우고 계십니까? 삶 속에서 간단한 휴가 계획부터 사업 구상과 같은 중요한 계획을 세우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무엇보다도 주님 앞에서 간절히 기도하며 주의 뜻과 인도를 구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계획을 한번 세워보십시오. 그러면 주님의 뜻에 따라 계획을 세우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보통 우리는 간절히 기도하는 과정을 스킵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것이 가장 중요함에도 그것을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내가 세운 계획 안에 주님의 뜻은 보이질 않는 것이죠. 이제부터 주님의 뜻을 구하며 계획을 세워 나아감으로 그 계획이 계획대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맛볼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이제 우리 공동체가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인데요. 우선 어떻게 계획을 세우면 좋을지 알게 하심에 감사를 드리며 이제부터 실천에 옮기게 하소서. 다음으로 무더운 여름철 하나님과 깊은 기도를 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의 말씀과 함께 동행하며 영육 모두 강건하셨으면 좋겠습니다.